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큐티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지금 무화과 두 바구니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한 바구니에는 좋은 무화과가 들어있고 또 다른 바구니에는 나쁜 무화과 나무가 무화과 열매가 담겨 있습니다. 좋은 무화과의 바구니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자들을 비유하는 환상이고요. 반대로 나쁜 무화과 바구니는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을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런 환상인데요. 좋은 무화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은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나쁜 무화과, 즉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은 완전히 멸망하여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고 벌하시는 이유는 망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시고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정말 소망과 회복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두 바구니를 보여주셨습니다. 한 바구니에는 먹음직스럽게 잘 익은 최상품 무화과가 들어있고 다른 바구니에는 썩어버린 무화과가 들어있었습니다. 최상품 무화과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썩은 무화과는 시드기야 왕과 그 신하들, 즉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과 본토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비교하면 보통은 남아있는 사람들이 훨씬 행운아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반대라고 말씀하십니다. 본토에 남은 자들은 썩은 무화과처럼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좋은 무화과와 같이 가치 있고 인정을 받으며 아름답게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 적용해 볼 수 있겠지요? 내가 당장에 지금 경험하는 것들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이고 고난이 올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당, 당하는 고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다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다가 겪게 되는 고난은 결코 나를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그 뜻이 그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고난의 결과 하나님께서 돌아보아 주실 것이고 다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피상적으로 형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런 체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친밀하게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살아나셨고 영광스러운 왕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에 나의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적용 질문. 살아오면서 내가 가장 힘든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그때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셨습니까? 어떻게 회복을 시켜 주셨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고난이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손길이라는 사실이 나에게 어떤 위로와 힘을 줍니까? 기도 제목 두 가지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내 주변에 삶의 고난 중에 힘들어하는 가족과 지인이 있다면 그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게 해달라고, 역전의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두 번째로, 나 자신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또 믿음 생활하면서 겪을 수 있는, 만나게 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나에게 달라고 어, 기도하고, 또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주님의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